너 때문에 하루 종일 고민하지만 널 어떻게 해야 좋을. 오늘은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네.
지금
내일이면
가고 있습니다.
멀리 떠나간다고.
아이고, 예.
어릴 적 함께 뛰놀던 골목길에서 만나자 하네.
왔다고 뻥치고 있어. 죄송합니다.
내일이면 아주 멀리 간다고.
없네, 없어. 없어, 이 뻥쟁이. 없습니다, 지금. 우리 동네입니다, 동네.
덜컹거리는 전철을 타고 찾아가는 그 길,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coughs> 수원이고요. 신명마트입니다, 신명마트. 일본 친구 김하온이를 소개합니다. 든드든드든드든드든드든드든 비지엠 깔아주시고요.
어릴 적 넓게만 보이던 좁은 골목길에 다정한 친구 나를
그죠? 네, 일본, 일본 친구입니다. 일본 친구. 일본 친구. 아우, 여기, 어, 주주, 어, 꽃집이, 꽃집 있는데?
너 뭐 비제이 비제이 하기로 했냐?
반겨 달려오는데.
어, 유튜버.
어?
어, 유튜버.
비제이 하냐고.
유튜버, 유튜버.
<laughs> 유튜버?
어.
그래.
이런 거라도 해야지. 여기 샌드위치 가게 엄청, 엄청 문 빨리 닫았어요. 우기시나요?
어릴 적 함께 꿈꾸던 세상을 만나자
재미도 없고, 말주변도 없고.
말주변도 없고, 원래 이게 하나하나 늘어가는 거거든요. 이게 원래, 원래 하나하나 늘어가는 거예요. 어?
아, 다 모자이크 처리해야지.
오늘, 오늘, 오늘 어떻게, 오늘 하루지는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근데 오늘 저희 체력 검정 있는 날이어가지고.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화면, 화면으로 보니까 엄청 이쁘네. 봐봐. 이거나, 예. 하원아, 여기 봐봐. 여기 봐봐. 그냥 볼 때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 이야, 확 깨는데? 확 깨.
너 누구한테 보내줘야 돼 이거?
아니요?
그럼?
진짜 이렇게 찍은 건데요. 우리, 우리 저기 그, 어, 저기 황골, 황골마을, 저기, 황골마을 베스트 포 친구들.
동네 활성화를 위해서? 어,
어?
<laughs> 아, 우리 동네 자랑에서 이렇게 부동산 사이트에 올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어? 아, 아니, 아니, 아니.
어?
그래서 이, 또, 아니, 이런, 이런 컨텐츠가 또 없어요.
왜?
어? 이렇게, 어, 내, 내 가족이 모여 사는 컨텐츠가 없어요. 어, 이런 컨텐츠가 또, 나름 재밌는 컨텐츠거든. 그리고 다, 어, 애들이 다 하나같이 다, 어? 또라이들만 모여가지고, 이런, 이런 컨텐츠가 없어. 어? 자, 그러면은 다시 끊고 다시.
유료야, 유료.
우리 동네 두 번째 친구입니다.
넷플릭스.
그럼 넷플릭스가 뭐야?
그냥 이런 컨텐츠 보는 영, 그, 뭐 영화나 드라마, 무비 같은 거 보고 보는
아, 볼 수 있게끔? 유료면 얼마씩 하는데?
이거?
어.
이게 얼마였지? 이게 혼자 보는 거로 되면
오늘은
지금 그 영화들 한 편 한 편마다 네가 돈을 내야 되는 거야?
유월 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아니면 그럼 한 번 가입이 되면 그런 거 다 무료로 볼 수 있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어, 무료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 나는 이게 그러니까 내 핸드폰 그리고 우리 집 해가지고 만 이천 원.
준비된 맨
제, 제일 회, 제일 회. 자, 자,
동영상에 남길 만한
모습은 나의 눈물 속에서
남길 만한 샷입니다. 야, 이거 완전, 이거는 유튜브 각인데? <laughs> 유튜브 각이야. 야, 일부러 이렇게 쳐준 거지. 유튜브 찍으라고. 아, 너 저기 모자이크 처리해줄게, 내가. 확실히.
하지만 난 괜찮아. 내 사랑이 떠나는 널 다시 내게 돌려줄 걸. 난 알아, 난 알아. 날 떠나지 마.
네, 돛대. 돛대, 같은 돛대입니다.
없어.
같은 돛대인데요. 네, 아, 결국 또 똥으로 망하는군요.
다시 한번 말하지 마.
어?
제발 날 떠나지 마.
어우, 쿠션. 에, 이게 뭐야, 이게?
오는 길을 비춰줄 거야. Oh baby.
김철수. 김철수 유튜브 각 좀 잡아줘. 지금 영상 분량 못 뽑았다, 니네들.
하지만 난 괜찮아.
이야! 이렇게 끝나나요? 이야, 김철수. 다시 한번. 이야. 저렇게 당구장을 떠났다. 여기 인생의 다리라 우리 명명하자. 인생의 다리.
지금 생을 마감할 때 여기서 쓰면 돼?
어.
나도 안 쓸래.
야, 야.
아, 편하다, 이거. 편하던 문제야.
그 떨어질 때의 그 공포와 떨어지고 나서의 기쁨 장난이 아니지. 그러니까 그게 계속 유지되는 거잖아. 정신이 어. 그러고 저쪽에서 또 막 달려와.
근데 한번, 한번 치웠는데 또 살았어.
솜씨는 어마어마한데 손으로 빽빽 치르고.
원래 이렇게, 이렇게 이제 걸으면서 얘기하지, 우리는. 오늘 겁나 재밌었어, 잉? <laughs> 어.
음,
자, 한마디씩 끝내. 이제 인사들 해.
안녕.
어.
모자이크 혹은 지워줘.
고생했어.
잘 편집해줘.
어, 그래. 그래, 이제, 이제 안녕.
구독자 천만을 위하여.
천만 원. 가자! <laughs>